어, 이 종목 아침에 제가 그룹방에 어떻게 추천을 드렸는지 우선 먼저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자면, 일단 제가 바라본 오늘의 한국장, 어, 여기 의견을 남겨놨었는데, 일단 오늘은 뭐 에이아이 그리고 지주사, 지역화폐, 원전 등 정책주 테마 위주로 종목을 선정해 보시면 좋은 수익 있으실 거다 어, 라고 간단하게 분석 남겨드리면서 이렇게 종목 몇 가지 추천드렸었고, 이 중에 제가 강조한 종목이 몇 개 있습니다. 첫 번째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상승했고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보시는 헥토파이낸셜, 그리고 세 번째 일진전기입니다. 이 세 가지 종목 오늘 모두 다 뭐 상승한 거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고, 자, 이 중에서 헥토파이낸셜 추천드릴 때 제가 코멘트를 어떻게 달아드렸느냐, 어, 씨비디씨, 에스티오 등 블록체인 혹은 가상화폐 관련된 재료를 동호회에서 집어넣고 있다. 리스크 있겠지만 단타 매매로 수익 기대해 볼만 하다라고 제가 분명히 노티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이 부분 아침에 뭐 살펴보신 분들께서는 아마도 리스크를 조금 줄이실 수 있었을 거예요. 왜냐하면은 일단은 어, 우리가 생각의 배경에 동호회가 들어왔다라는 걸 인지하고 해당 종목에 들어갔기 때문이겠죠. 자, 그렇다면 오늘 결과 어떻게 나왔을까요?